Day breaks and I'm burned by the morning light. I make the same mistake.
아, 이놈의 도다리 집게로 잡자. 아, 아싸, 대박. 마리, 또 마리. 조그만 거네. 커 보였는데 작네. 셋, 으아, 네, 다섯. 오, 깊어. 저쪽에 한 마리 더 있는데 깊어. 잡아볼까? 으쌰. 야, 또. 깊어서 넘어가면은 좋은데. 오, 여기 많은데. 어쩌저쩌저. 좀 무리해볼까? 으쌰. 한 10cm. 으싸. 오케이.
흙탕물. 흙탕물 때문에 못 잡네. 또 고장났어, 이거. 셋. 아이고. 좀 기다려야 되겠다. 마리. 오, 여기 큰 거 있다. 발 밑에. 어허. 여기 있고, 오, 크다. 응, 놓쳤어. 와, 주먹 쏘라. 우. 응, 또 놓쳤어. <laughs> 이 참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있는 거나 잡자. 보이는 거나 잡자. 어휴. 불가사리가 소라를 먹으려고 그러네. 불가사리가 소라를 먹으려고. 웃자. 웃자.
와, 오늘 수지 맞았네. 자, 없어. 아니, 입 써라. 또 있다. 어이, 고기가 내 다리를 치고 갔어. 자, 입 써라. 호호, 박하지. 싸우자고. 이 자식. 잘 도망가네? 어허. 뭐 이렇게 공손해, 오늘을 따라. 일로 와. 왜? 공손해. 싸우자고 안 덤비네, 오늘은. 내가 놓친 거. 다시 들어가고 있어. 진흙탕으로. 발에 또 걸렸어. 자. 자.
어디였지? 오케이. 자, 마지막 한 마리 잡았다.